우리 큰맘 먹고 헬스장 끊었는데 며칠 갔더니 가기 귀찮아질 때 있죠. 새해 첫날엔 헬스장이 사람이 많은데 갈수록 사람들 없어지는 것처럼요.
어제는 친구들 모임에다, 오늘은 회식에다, 내일은 데이트해야 해.
안 그래도 만날 사람도 많고 모임도 많은데 한두 시간 내서 헬스장까지 가기 힘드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헬스장을 꼭 가지 않더라도 홈트레이닝만으로 몸 좋은 사람들 본 적 있죠. 군살은 하나도 없고 식스팩까지 갖춘 그런 사람들요. 이제 우리 모두가 헬스장을 가지 않더라도 멋진 몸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은 다 알고 있어요. 오늘 소개할 주제 버피 운동은 공간이나 시간이 없다는 분들도 변명으로 피해갈 수 없는 운동입니다. 집이 작은 원룸이더라도 바쁜 하루 십오 분만이라도 충분히 운동할 수 있고 효과는 크게 낼 수 있는 운동이죠. 사실 운동을 자주 하지 않는 분들이라도 버피라는 운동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귀여운 강아지 이름 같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지옥의 맛을 보여주고 있는 이 운동. 오늘은 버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버피라는 운동이 어떻게 시작된지 아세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신뢰할 만한 이야기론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생리학자인 로얄 에이치 버피에서 시작됐어요. 효율성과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을 개발하기 위해 이 운동을 만들었으며 이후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버피를 신병의 체력 수준을 평가하면서 대중적이게 됐죠. 당시 미 육군에서 이십 초 동안 버피를 몇 번 수행할 수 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 버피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나온 말이 버피 테스트라는 말이죠.
어, 버피 테스트 자체가 운동이란 말이 아니구나.
우리가 버피라는 운동의 명칭을 버피 테스트로 알고 있죠. 버피가 정확한 용어이며 버피 테스트는 버피를 체력평가로 활용할 때 썼던 용어입니다. 미 육군에서 신병의 체력 수준을 테스트할 정도로 버피는 고강도 유산소와 근력을 결합한 효과적인 운동이죠. 그럼 왜 많은 사람들이 버피에 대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다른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버피라도 하라는 말을 할까요? 버피는 일 분 동안 쉬지 않고 할 때 약 십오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해요. 버피 한 개당 오 초 속도로 진행하면 일 분에 십이 회 버피를 진행할 수 있죠. 그럼 버피를 백 회 진행 시 약 백이십오 칼로리가 소모되겠죠? 일 분당 열두 개 버피를 진행하는데 이십 분이면 이백사십 회, 이십 분 만에 삼백 칼로리, 삼십 분 만에 사백오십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 계산이죠. 물론 이백사십 회를 쉬지 않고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아마 백 회도 어려울걸요? 일반적으로 수영이 삼십 분에 약 이백 칼로리, 등산이 삼십 분에 이백오십 칼로리인 걸 생각하면 야외나 다른 장비 없이 집에서도 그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짧은 시간 고강도 칼로리 소모와 함께 근력도 많이 도움되는 거 아셨나요? 상체 근육은 푸시업 동작으로 가슴 근육과 삼두근이 강화되며 스쿼트와 뛰기 동작으로 대퇴근, 종아리 근육, 엉덩이 근육 등 하체 근육이 강화되죠. 또 안정적인 자세에서 코어 힘을 기를 수 있어요. 우리 코어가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렇게 듣고도 버피를 안 하신다고요?
이만큼 듣고도 할 생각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마.
버피는 열 명에게 물어보면 열 명 모두가 다른 버피를 설명하듯 다양한 종류의 버피들이 존재하는 거 아셨나요? 그렇다면 간단한 버피부터 응용되는 버피까지 알아보고 본인에게 맞는 버피를 찾아보고 해보시죠. 가장 기본적인 팔 카운트 버피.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버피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팔 카운트 버피를 떠올려요. 하는 방법은 우선 똑바로 선 자세에서 몸을 굽혀 바닥을 짚어요. 다리를 뒤로 쭉 펴서 엎드려 뻗칩니다. 푸시업 일 회를 한 후 다시 다리를 당겨 스쿼트 자세로 돌아오고 마지막 일어나면서 점프까지 이렇게 연결된 동작으로 팔 카운트 버피가 완성돼요.
와, 너무 힘든 거 아니야? 나 초보자야.
물론 일반적인 버피라고 하지만 고강도의 운동이라 운동을 조금 하신 분들도 오십 개 이상부터 숨이 차오고 하체 근육이 털려옵니다. 당연히 그래서 준비했죠. 사 카운트 버피로 조금 더 초보자들에게 추천드려요. 우리 아까 팔 카운트 버피 기억하시죠? 거기서 푸시업과 마지막 점프를 빼주시면 돼요. 똑바로 선 자세에서 몸을 굽혀 바닥을 짚어요. 다리를 뒤로 쭉 펴서 엎드려 뻗칩니다. 푸시업은 제외하고 다시 다리를 당겨 처음 똑바로 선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연결된 동작이 사 카운트 버피예요. 아까보단 조금 더 쉽죠? 이거 외에 팔 카운트 버피에서 마지막 점프만 빼기도 하고 혹은 푸시업만 제외하고 점프까지 해주는 등 다양하게 버피를 응용할 수 있어요. 버피 하는 방법은 아는데 얼마나 해야 할지 모르시겠죠? 이렇게 버피를 얼마나 해야 좋을까요? 각자 신체 상태와 체력에 따라 소모량이 달라질 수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이백사십 회? 매일 하긴 힘들 거예요. 쉬지 않고 이십 분에 이백사십 회 하겠다고 첫날 너무 무리하게 하다가 다음날부터 누워만 계실 거예요. 우리 이제 중간에 포기하는 운동 말고 끝까지 할 수 있는 운동 해야죠. 그래서 버피 챌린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한 달 삼십 일 챌린지를 저희끼리 만드는 거죠. 삼십 일 기준으로 앞 삼 일은 십 회 버피를, 그 다음 삼 일은 이십 회 버피를 진행하죠. 그리고 하루를 쉽니다. 다음 삼 일은 삼십 회 버피를, 다음 삼 일은 사십 회 버피 후 하루를 쉬어요. 그 다음 삼 일은 오십 회 버피를, 다음 삼 일은 육십 회 버피를 하고 또 쉬죠. 다음 삼 일 칠십 회 버피, 다음 삼 일 팔십 회 버피 후 또 쉬고 마지막 이틀이 남을 거예요. 남은 이틀에서 하루는 구십 회, 하루는 백 회로 최종 삼십 일을 백 회로 마무리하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처음부터 익숙치 않은 분들이 무리하게 했다가 의욕이 금방 꺾이고 말 거예요. 우리 지금까지 많은 운동들을 중간에 포기한 적 많잖아요. 찔리셨죠? 처음에는 조금의 횟수로 몸을 익숙하게 만든 다음 횟수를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동시에 버피 테스트 할 때 주의사항이 필요해요.
점프 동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가거나 올라갈 때 무릎이 안으로 돌거나 밖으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또 체중이 지나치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점프 동작을 빼주셔도 됩니다. 무리할 경우 발목이나 무릎 통증이 유발할 수 있어요. 절대 무리해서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비싼 다이어트 약이나 몇백만 원짜리 피티가 아닌 간단하게 집에서 다이어트와 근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운동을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중요한 건 잘하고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는 거 명심하시고 처음부터 무리한 목표보다는 작은 목표로 하나씩 채워나가는 게 중요해요. 저 역시 매일 발전한다는 생각으로 운동할 테니 여러분들도 같이 나아가시죠. 앞으로 더 재미난 운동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